안녕하세요. 법률의 정원 이혼 전문 권민경 변호사입니다. 이혼소장을 받고 저에게 상담을 요청하시는 분들 중에 법원에서 온 안내장에 30일 이내에 답변서를 제출하라고 되어 있는데 어떻게 그 안에 다 반박하나요? 이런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답변서 작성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변호사님, 갑자기 이혼 소장을 받았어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혼소장을 받으셨다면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은 30일 이내에 형식적인 답변서를 제출하는 겁니다. 법원에서 보내온 소장 안에 30일 이내에 답변서를 제출하라는 안내문이 있을 텐데요. 사실 이 기간이 지나서 답변서를 제출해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지만 그래도 법원에서 안내한 대로 30일 이내에 형식적인 답변서라도 제출하는 게 좋습니다. 형식적인 답변서를 제출하면 법원에서는 아, 피고가 원고의 청구를 인정하지 않고 다투겠구나 라고 판단하게 됩니다. 만약 답변서를 작성할 시간이 부족하거나 아직 이혼 여부를 결정하지 못하셨다면 우선 간단한 형식적인 답변서를 제출하시면 됩니다. 이후에 준비서면을 추가로 제출하시면서 구체적인 내용을 보완할 수 있으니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형식적인 답변서는 어떻게 작성하나요?
형식적인 답변서는 정말 간단하게 작성할 수 있습니다. 우선 A4 용지 맨 위에 답변서라고 제목을 적으시고 그런 다음 사건 번호를 쓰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2024 드단 1111 또는 2024 드합 1111 이혼 및 재산분할 이렇게 사건 번호랑 사건명을 순서대로 쓰고 그 아래에 원고와 피고의 이름을 기재합니다. 그리고 다음 줄에 위 사건에 관하여 피고는 다음과 같이 답변합니다 라고 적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청구 취지에 대한 답변이라고 작은 제목을 쓰시고 1. 원고의 청구를 기각한다. 2. 소송비용은 원고의 부담으로 한다. 라는 판결을 구합니다. 라고 쓰시면 됩니다. 어떤 사건이든 형식적인 답변서는 동일하게 작성하면 됩니다. 청구 취지에 대한 답변을 쓰셨다면 그 아래에 청구 원인에 대한 답변이라는 제목을 쓰시고 자세한 답변은 추후 제출하겠습니다. 라고 간단히 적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날짜를 쓰시고 그 다음 줄에 피고 누구누구 쓰시고 서명 날인을 하신 뒤에 맨 하단에 땡땡 가정법원 귀중이라고 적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한 장에 간단하게 답변서를 작성해서 법원에 제출하시면 됩니다. 간혹 저에게 변호사님, 저는 이혼을 하고 싶고 위자료나 재산분할만 다투고 싶어요. 그런데 답변서에 이혼 기각이라고 써도 되나요? 라고 질문하시는 분도 계신데요. 형식적인 답변서는 소장에 대한 반박 의사를 표시하는 것이기 때문에 원고의 청구를 기각한다 라고 작성해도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이후 준비서면에서 원하는 이혼 조건이나 위자료, 재산분할에 대한 구체적인 주장을 펼치시면 되고 따라서 이혼을 원하든 원하지 않든 원고의 청구를 기각한다 라고 쓰시면 됩니다.
형식적인 답변서를 법원에 제출한 이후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형식적인 답변서를 제출하신 이후에는 세 가지를 준비하셔야 하는데요. 우선 소장 내용을 검토하고 증거를 수집하는 것이 첫 번째 순서입니다. 상대방의 소장 내용을 꼼꼼히 검토해서 어떤 부분을 반박할지 정리하셔야 합니다. 그러려면 자신의 주장을 뒷받침할 수 있는 증거를 모아야 하는데요. 문자 메시지나 사진, 임대차 계약서, 이메일 등 관련된 모든 자료를 찾으시고 정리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이혼 전문 변호사와 상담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혼 전문 변호사와 상담해서 소송 절차와 전략에 대해 논의하시는 것이 아무래도 좋습니다. 이혼은 재산분할, 양육권, 양육비 등 다양한 법적 문제가 복잡하게 얽혀있고 감정적으로 매우 힘든 과정이기 때문에 변호사의 도움을 받으시는 것이 훨씬 도움이 됩니다. 셋째, 재산분할을 받아야 한다면 가압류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본인도 이혼을 원하고 재산분할을 원하는 상황에서 재산이 모두 상대방 명의로 되어 있다면 재산분할 채권을 확보하기 위해 가압류를 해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혼 소송 중에 재산을 처분하는 경우가 종종 있기 때문에 가능한 빨리 채권 확보 조치를 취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형식적인 답변서 작성 방법과 답변서 제출 이후에 해야 할 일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추가로 질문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